다시 시작. 자, 가보자. 몇 번 선택지가 조동사의 시제를 묻는 걸까? 처음 배워본 얘들아? 일 번이랑 삼 번이었어요. 일 번이랑 삼 번의 공통점은 뭐였지? 조동사 플러스 원형을 물어본 거랑 그 다음에 조동사 플러스 뭘, 뭐가 나와있지? have pp 나와있지? 됐어? 어. 자, 이미 준동사 파트에서 한번 했었어요, 얘들아. 준동사의 시제도 두 개밖에 없었잖아. 맞아요? 준동사 파트에서도 두 개밖에 없었어. 뭐? 완료 준동사랑 그 다음에 기본 주- 준동사 표현 있었지. 됐어? 음. 조동사도 뒤에 have 피피를 보여주시면 과거에 대한 후회 혹은 과거에 대한 아쉬움 따위를 남는 표현들이 조동사 플러스 have pp 표현들이거든요. 몇 개 없으니까 나오는 대로 암기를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보기는 원형이랑 뭘 고르라는 선택지지? 얘는 be have to니까 태를 물어보는 거겠지.
수동.
수동태 물어보는 거겠죠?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조동사란이라고 해주시면 본동사에서 여러 가지의 능력을 다 추가로 덧붙여서 물어보는 거예요 라고 했지. 약한 추측 해서 어떻게 해, 얘들아? 자, 일 번부터 갈게요. 능력 나와 있네요. I can 이라고 하면 can 여기서 해석 어떻게 했어?
할수
뭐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you can go home now 혹은 may I take your order 했으니까 이거 뭐지? 뭐뭐 해도
된다.
된다. 뭐 뭐 해도 좋다. 그 다음에 가능성 추측과 관련된 거 얘기가 나와 있네요. 약한 추측. May가 뜻이 뭐예요, 여기서?
뭐뭐일지도 모른다.
음, 뭐뭐일지도 모른다. 강한 추측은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 다음에 충고.
뭐뭐 해야 한다.
음. 충고랑 의무랑 다 비슷하게 나와 있었지. must도 그렇고요. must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있었지? 자, 가능이었을 때 can 바꿔 쓸 수 있는 거 누구 있어?
B
be able to. 자, 그 다음에 여기서 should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있었어?
해야
ought to. Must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있었어?
해야
have to. 자, 그 다음에 과거의 상태를 나타내는 건 used to였고요. 습관을 나타내는 건 would랑 used to 둘 다 가능했지. 됐어? 규칙적인 습관이냐 뭐 불규칙적인 습관이냐에 대한 차이인데 그렇게까지 크게 따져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결론은 used to 또한 조동사처럼 취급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주세요. 자, 같이 또 정리해야 되는 거.
보자. ought의 부정 어떻게 생겼어? ought to. 부정. not의 위치 어디야? O not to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럼 have to의 부정은?
Haven't.
Don't have to예요. Don't have to 뜻 뭐야?
할 필요 없다.
네, 뭐뭐 할 필요 없죠. 바꿔 쓸 수 있는 거. Don't need to.
Need to.
얘가 줄여서 need not. Need도 조동사처럼 취급을 합니다. 됐어? 자, 그럼 여기서 또 헷갈리는 거. must의 부정은 뭐예요?
Must.
Must not이지. 뜻은?
하면 안 된다.
음, 뭐뭐 하면 안 된다. 웃긴 점은 must랑 have to가 긍정이었을 때는 치환이 가능했는데 부정이려면 치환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겠지. 그럼 문제 나오겠냐, 안 나오겠냐? 나 당연히 나오겠지. 됐어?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게 좋을 걸 충고의 표현에 뭐 또 또 뭐 있어, 충고 표현에? Had better 있죠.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좋을 걸? 요 표현이지. Had better 하지 않는 게 좋을 걸. Not 어디에 써줘?
Better 뒤에.
Had better not 동사 원형입니다. 이거 위치까지 기억해 두세요. Ought to, have to, had to 같은 경우에는 not의 위치랑 not을 어떻게 붙이는지를 반드시 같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알겠냐? 음. 됐어? 이거 해야 돼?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오고 조동사 두 개를 연속하여 쓰지 않는다. 알지? 조동사 두 개 연속해서 못 쓰기 때문에 뭐가 자꾸 변형돼서 나오는 거야. 집중해, 재영아. 오늘 자꾸 정신 딴 데 팔고 있어. 자, 조동사 두 개 항상 못 쓰니까 뭐가 와 대신에? 대용어 표현 be able to, be going to, have to, ought to 따위의 표현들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거겠다. 됐냐? 자, 그 다음에 과거형 조동사라기보다는 내가 우쿠슈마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가 더 가능하댔지? 얘네는 불확실성이랬다. 그래서 누구랑 같이 쓰였지? 우쿠슈마 어디에 나와?
가정법.
가정법에 나오지. 불안, 불확실하니까 나오는 거잖아요. 가정법과 항상 연관을 해서 기억을 하셔야겠다. 됐어?
네.
자, 요거 필기 다 되셨죠? 됐어? 응. 뒤에 거 풀어보세요. 아, 충전기 안 들고 왔네.
케이스 일 빨리 풀어보세요. 케이스 일. 이거 좀 풀어야 돼. 뭐하고 있냐? 케이스 일 풀었더니.
여기 아니에요?
응, 맞아. 아, 풀고 있는 거였어?
음, 네.
놀고 있는 줄 알았네.
밑에 것도 다 구한 거죠.
응?
밑에 것도 다 푸는 거죠.
밑에 거 뭐라고?
밑에 것도 다 푸는 거죠.
응. 다 했니? 자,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장. Canada shouldn't uh, humpback whales off the endangered species list last, last year 라고 이야기를 해줬네. Humpback whale 하면 혹등고래죠. 혹등고래. 자, 그러면 캐나다는 뭐 하지 말았어야 됐어요? Take off 하면 빼다죠. Take off 하면 빼내다. 자, 걔네를 어디에서 빼내면 안 됐어? 혹등고래를 멸종위기 종에서 빼면 안 됐대요. Last year, 작년에 라고 했네. 그러면 이거 누구 써줘야 돼? 이거 누구 써야 돼?
이상, 동사,
뭐라고? 이거 have taken 쓰셔야 돼요. 뭐가 이상하지 않아, 니네? 지금 배운 거랑 뭔가 충돌 생겼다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뭐가 충돌 생겼지?
홍보했는데.
Last라는 표현이 붙어있으면 완료 시제 안 쓴다며. 맞아? 근데 이거 지금 완료 시제로 쓴 거야? 완료 시제? 아니에요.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붙어있으면 과거 표현입니다. 외워두세요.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는 과거의 표현이지 완료 시제로서 의미를 담고자 하는 게 아님을 알아두셔야지 have 피피를 고르실 수 있겠다. 됐어? 자, 그러면 캐나다는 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해버렸다는 거야? 혹등고래를 멸종위기 명단에서 빼지 말았어야 했는데 빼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 라는 거겠지. 이해했어, 못했어? 이거 절대 완료 시제라고 보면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나이스.
안 된다 했어. Last year 들어갔는데 왜 돼요? Shouldn't have 피피의 원형 전체로 보셔야 돼. 모양 전체로. 알겠니? Last year랑만 연결할 생각하지 말고 앞에 조동사 shouldn't랑 같이 붙어 다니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됐죠? 자, 일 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 번. use야, have used야?
Have used
왜?
took
Should랑 같이 연결이 되겠죠. Should랑. 그냥 should가 없이 have used만 나왔으면 틀렸어. 그냥 use가 맞아. 왜? When 플러스 과거동사 나와 있으니까 완료 시제를 쓸 수 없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단순 완료 시제도 아니다. 아니었어. 조동사의 과거 표현입니다. 이런 걸 보고 바로 조동사의 과거 표현이라 해요. 됐어? 자, 그 다음에 이 번 가볼게요. 이번엔 be가 맞아요? have been이 맞아요? Be가 맞아요? have been이 맞아요?
B.
Discussed를 보셔야 돼요. Discussed. 됐어? 그럼 현재야, 과거야?
맞아요.
과거였죠. 그럼 위에 문장은 사실은 took을 보시고 과거라는 걸 보셔야 돼요. 자, 과거였으니까 누굴 써줘야 돼? May에 박스를 치고서 누굴 써줘야 돼, 이제?
Have
얘도 조동사의 과거니까 누구다?
음.
Have been입니다. Have been. 이해했어? 조동사의 과거 표현이야, 조동사. Must have P P, should have P P 위에 나와 있지. Would have P P, cannot have P P 같은 표현들. 조동사의 과거 표현들 잘 외워두셔야 되는 것들. 자, 마지막 삼 번 가볼게요. I will need your help. You should.
컴.
Come
왜?
will be
그렇지. 앞에 미래에 네가 앞으로 이때 와야만 한다라는 표현이니까요. 약간의 미래지향성 의미겠지? 됐어? 이해했어?
네.
응. 자, 그 다음에 사 번 가볼게요. Give bottle.
맞아요.
왜?
December 이야기하고 계세요.
여기 한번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 문제가 is currently being discussed 라고 얘기를 했잖아. 시제 언제야?
현재
현재겠지. 그러면 지금 답을 못 줬으면 틀림없어요? 이전에 거- 답을 못 해줬을 리가 아, 못 해줬을 수밖에 없다라는 표현이죠. 캔낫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give가 아니라 누가 와야 돼요? Have given이 오셔야 돼요. 여기.
구조 분석해와라. 다 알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feel bottle. Feel bottle. 맞아요, 틀려요? 서영이 누워있지 말고 이제. 맞아요, 틀려요? 어디 봐야 돼, 문장 내에서?
삼
아이고, 이렇게. Suddenly appeared 보셔야겠지. 이거 시제 뭐야, 지금?
어,
과거였지. 그럼 feel 맞아, 틀려?
어,
틀려요. 뭐라고 써야 돼? 조동사의 과거! 아까 뭐라고 생겼어?
F
Have felt 써주셔야겠죠. 반복적인 거 하고 있잖아! 머리 좀 움직여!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자, should 뉘앙스와 might의 뉘앙스는 해석을 해보셔야 되는 문제들이죠. 되냐? 어. 위에 이미 표 정리 잘 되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내가 확인해서 더 드려야 될 표는 카톡으로 전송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어차피 해석과 관련돼서 풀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딱히 설명이 조금 애매해졌네요. 음, 집에서 해석하시면서 문제 근거까지 잘 찾아가 보세요. 알겠지? 어. 뒤로 넘어갈게요. 가정법 넘어갑시다. 가정법의 포인트가 뭐야, 얘들아? 가정법 포인트 뭐예요? 대답을 못하고 있어. 빨리 가정법 포인트 뭐야?
추상. 시, 시제.
응? 맞아요. 시제에 있어요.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리자면, 자, 가정법 뭐 하는 거야, 말 그대로? 가정하는 거지. 그럼 가정법은 일어난 일이 아니야?
아니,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사실은 가정을 합니다. 그럼 가정법의 반대 개념은 뭐예요?
확정.
어, 뭔가 가정하지 않고 사실대로 그대로 이렇게 직타로 이야기를 하는 거겠지. 그래서 가정법 돌려 말하는 거의 반대법이 뭐야? 그대로 갖다 말하는 거.
직설.
직설법이겠지. 그럼 가정법은 뭐 하는 거야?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뻥치는 거야. 거짓말하는 거야, 거짓말. 됐어? 다시 가정법은 그냥 결론적으로 뭐 하는 거라고? 뻥치는 거라 그랬어. 다시 가정법 뭐 하는 거라고?
어,
뻥치는 거라 그랬어. 거짓말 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냥 뻥치는 건데, 뻥을 치는 건데, 근데 그 뻥을 칠 때 너무 그럴듯하게 치면 위험할 거 아니야. 그지? 이게 뻥인지 진짜인지 아닌지 사람들이 헷갈리게 만드니까 조금 문제가 생기겠지. 그러니까 가정법에서는 티를 내줄 거야. 어떻게 내줄 거야? 직설법과의 차이점을 줄 거야. 첫 번째 어떤 차이점이 있었지?
If.
If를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제.
네, 시제를 차이를 주셔야 됩니다. 시제를 어떻게?
한 시, 한 시점 전으로.
현 시제? 어. 이전으로 당기죠. 그럼 현재였을 경우는? 한 시제 이전이니까 현재였을 경우 뭐야?
과거,
과거로 당기고 과거였을 경우는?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모양을 차용해 옵니다. had pp. 자, 사실상 이건 이 개념은 뭐였지? 대과거의 개념이었죠. 됐냐? 대과거의 개념 차용해 온 거다. 자, 두 번째 뭐로 뻥쳐? 뭐로 뻥칠까, 얘들아? 부정은 긍정으로, 긍정은 부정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됐어? 세 번째, 주절에 would, could, should, might가 있어야 돼요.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있어야 된다는 거다. 됐냐? 가정법 했을 때 if예요 하면 안 돼. 가정법 했을 때 if예요 하면 나중에 I wish 가정법도 있고요. as if 가정법도 있고요. It is time 가정법도 있고요. But for 가정, without 가정, were it not for 혹은 had it not been for 가정 다 들어갈 수 있어. 근데 다 뭐가 없어? If가 없지. 방금 선생님 이야기한 것들은 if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지. 그러면 그거 가정법이라고 안 볼 거야? 봐야겠지. 그럼 가정법의 핵심은 어디서 나와?
시제.
도쿠시마에서 나와. 반드시 주절에 누가 있어야 돼? Would, could, should, might가 있어야 돼요. 얘가 제일 핵심입니다. 가정법의 핵심은 would, could, should, might에서 나와요. 얘가 without 가정법 같은 거 되게 헷갈려. 니네가 but for 같은 경우는 모양만 보고 바로 알아차리거든요. 근데 without 가정법 같은 경우는 without 명사만 나와 있으니까 이게 그냥 뭐뭐가 없다면 없다면이라고 쓰인 건지 뭐뭐 없이라는 그냥 전치사로 쓰인 건지 흔히, 흔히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구분을 잘 못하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란 짝꿍의 뒤쪽에 would, could, should, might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잘 봐주셔야 돼요. 알겠어? 자, 풀어봐.
다 있냐? 아이고, 아이고. 자, 가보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Receive가 맞아? Have received가 맞아?
Receive.
Receive가 맞아요. 왜? 어디 봐야 돼, 니네 핵심 체크는?
월.
Were distributed라고 하면 시제가 뭐야?
현재 완료.
Were distributed인데 be 피피인데?
아, 수동태 현재.
뭐야? 과거에.
아,
어, 니, 너 혼자 자꾸 헛소리 해요. 그지, 종엄아? 어, 그래도 대답해주니까 고마워요. Were 나와 있으니까 과거 시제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럼 우쿠시마 뒤에도 똑같이 과거 시제 써주고 싶은데 would가 조동사니까 뒤에 뭐 써줘야 되겠어? 조동사 뒤에 원형 부정사 써주셔야겠죠. 됐어?
네.
두 번째 문장 갈게요. 어디에 체크할래?
Had not
Has not rained 여기 체크해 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번째!
Could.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만약에 혼합가정법으로 쓰였을 수도 있잖아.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어딜 보고 할 수 있어?
Yesterday.
Yesterday 보고 과거 시제라는 거 다시 한번 알 수 있지. 자, 과거에 앞에 had pp 나와 있으니까 뒤에는 have pp 체크해 주셔야겠죠. 됐어? 똑같이 had pp 쓰고 싶었는데, 그러고 싶었는데 조동사 때문에 모양 벗겨져서 have 피피야 지금. 알겠지? 자, 그 아래 거 가볼게요. 첫 번째 문장 어디 체크해?
Would
Had done 체크 일단 먼저 해주시고요. had pp 나와 있으니까 would 뒤에 뭘 써주셔야 돼? 똑같이 have pp 써주시면 되겠죠. 됐어? 두 번째 거 어디 체크해?
would
Would taste 체크해 보실 거예요. 그지? 자, 그러면 if 자리에 누구 써야 돼?
has had had
has야 had야? Had 과거로 써주셔야겠죠. 됐어? 잘하셨고, 그 다음에 세 번째
stopped
stopped. 과거 시제니까 would 뒤에 뭐 써줘야 돼?
he
그렇지. Be 써주시면 되겠죠. 됐어? 사 번에 어디 체크할 거야?
might have
Might 그 다음에 뒤에 have forgotten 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앞에 뭐 써줘야 돼?
hadn't
Hadn't asked 써주시면 되겠죠. 자, 오 번 문장 어디 체크해?
hadn't been
Had not been for 체크하시면 뒤에 뭐 해야 돼? will이 아니라 뭐 써야 돼? 가정법이니까
would
Would.
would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have taken 시제 맞춰주셔야겠죠.
forgotten
지금 이거 이해 안 가는 사람들 카톡해라. 다시 설명해야 되니까. 알겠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어디 체크해?
would you like in time
In time, if you travel back. 아, 그 시간 여행을 한다면 너는 누구를 만날래? 이거 하는 거니까 네, would like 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Would like 같이 체크하시면 되겠네. 그럼 앞에 뭐라고 쓰면 되냐? 앞에 뭐라고 써?
네.
Could
travel
travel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여기에서의 could는 조동사 의미의 could겠다. 할 수 있다면 이라는 가정을 걸어놓는 거니까요. 됐어? 얘들아, 정신 좀 차리고. 이거 요구조정 충고명령 이거는 설명해야 되는데. 오늘 그럼 숙제 많이 안 줄 테니까 조금 정신 차리고 해오자. 알겠냐? 대답 소리가 왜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지 사실 잘 이해가 안 가요. 사실 잘 이해가 안 가요. 제발 집중 좀 해서 대답 좀 잘 해주세요. 나 지금 목 터질 것 같아요. 숙제는 숙제는 어디냐? 육십사.
육십삼
육십이에서 육십이에서 육십사만 새로운 거지. 아이씨, 깜짝이야.
네.
잠깐만. 얼마 안 남았는데 너 숙제가.
육십에서 육십사 구문 분석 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안 풀어준 문제 육십이 근거 체크 근거 체크까지 해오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 이거랑 뒤에 갈무리까지 쭉쭉쭉 진도 주면 되겠네요. 됐냐?
네.
질문하고 싶은 내용. 질문하고 싶은 내용 더 있어 없어? 빨리 말해. 더 있어 없어?
뭐라고요?
더 없죠? 그러면 일단은 이거 잠깐만. 그러면 오늘 바로 남아서 유진이 오늘 데일리 다시 보고 갈 수 있니? 엄마 기다리시니?
음,
안 기다리셔? 오늘 바로 데일리 보고 가셔도 되죠?
네.
어, 그럼 유진이 오늘 바로 데일리 보고 가시면 되고 준수 오늘 보고 가시면 되고 채원이, 종훈이 오늘 다 하고 가시면 되겠네요. 그지?
수요일 날 보는데요.
수요일에 보면 안 되냐고요? 잠깐만, 이거 좀 끄고.
저 수요일날 안 돼요.
수요일 몇 시야?
수요일
일곱 시,
너 원래 몇 시야? 어,
일곱 시 반.
오늘 단어도 지금 칠십팔 점인데?
오늘 좀 많이 하고
응.
수요일 몇 시?
쌤한테 카톡해. 다시. 내가 아까 양식 올려줬어. 그지?
네.
채원이 뭐뭐 처리해야 되는지 카톡 양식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준수 너는 왜 오늘 안 되는데요?
죄송합니다. 몸이 너무 안 좋아요.
뭐라고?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안 들려!
몸이 너무 안 좋아요.
하...